자, 안녕하세요. 비케이홀딩스 주주님들. 자, 오늘 지금 2시 1분이고요. 장중으로 보고 계십니다. 자, 우리 기업 관련해서 중요한 정보가 오늘 도착을 해서 제가 확인하고 검토 마친 후에 전달드리고 있는 자료인데요. 이거는 지금 강남증권가랑 여의도증권가에서 했던 그런 찌라시들을 제가 모아서 드리고 있는 자료이니 여러분 빠르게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굉장히 급등락이 심합니다. 너무 많이 흔들고 있다 보니 이럴 때 우리 따라 들어갔다가 정말 손해보기 쉽죠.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으실 텐데 여러분 이럴 때 정신 꼭 붙잡으시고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 건지 지금 살펴보셔야 될 때입니다. 지금 월봉 화면 보시면 주가가 좀 급등을 했다가 빠지는 자리에서 지금 계속 부딪히고 있네요. 자, 여러분 이거 다 세력들이 만들고 있는 시나리오인 거 아시죠? 자, 세력들이 주가를 100% 띄우고 있는 건데, 자, 앞으로 이거 다시 올라줄까? 내릴까? 고민하지 마세요. 혼자 상상 속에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 세력들이 다 100% 만들고 있는 거니까 그 속마음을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떤 재료가 준비 중인지 그리고 그 재료 언제 터뜨리면서 움직일 건지 이 자료를 아셔야지만 여러분 적절하게 대응하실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010-2764-5985 비홀 남겨주시면 정보 무료로 순차적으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소중한 기회가 오고 있고 여러분들 지금 이거 확인하지 않으신다면 이렇게 주가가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정말 공포매도 나오면서 힘듭니다. 이거 지금 세력들 작전 많이 하는 그런 종목이에요. 알고 계시죠? 이거 진짜 오랫동안 여기 2,300원에 묶여 계신 분들 많이 계신데 2,300원까지 기다리실 거예요. 안 돼요. 묶여있는 거는 빠르게 나오셔야 돼요. 손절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도와드릴게요. 2,300원이 아니라 1,800원대에도 빠르게 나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구체적으로 적어드렸으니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들 이 기회를 잡으셔야 돼요. 자, 타이밍이 적혀 있습니다. 언제 주가가 회복한다는 타이밍이 있으니 이 기회를 잡으셔야지만 우리 지금 탈출하셔야 되는 분들은 빠르게 탈출하시거나 수익으로 전환하셔야죠. 그리고 정말로 수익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급등하는 와중에 등락이 심하더라도 반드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고 있으니 빠르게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일봉 화면 보실게요. 여러분 제가 정말로 조심스러운 성격인데 이거 반드시 갑니다. 반드시 갈 건데 주가를 엄청 흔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라고 제가 걱정되는 마음에 드리는 자료입니다. 정말 여러분 이거 모르시면 안 돼요. 진짜 안 돼요. 자, 주가를 좀 더 내리더라도 다시 한번 강하게 반등을 일으키면서 만들 것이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하셔야 됩니다. 실시간으로도 문자가 좀 오고 있는데요. 여러분 빠르게 확인하셔야지만 변동성에 대비하시면서 앞으로 주가가 언제 반영이 되면서 움직이는 건지 정확한 그 자리 알 수 있어요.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요약해 드릴게요. 이 정보에서 알 수 있는 거, 자, 강력한 호재 무엇이 있는지, 악재도 있어요. 이거 지금 언제 터져주는 건지 그런 타이밍 정보가 있기 때문에 이 자료와 타이밍 정보 같이 있어야지만 의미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세력들이 주가를 어떤 흐름으로 만들어 가겠다는 시나리오가 있어요. 이거 봐서 확인해 보시고, 자, 세 번째는 아까 약속드렸죠. 탈출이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탈출하시거나 아니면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요. 자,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적어드릴게요. 자, 매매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어떻게 하면 되냐? 자, 가격 정보와 시간대 정보를 알려드려요. 가격 정보가 뭐예요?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알려드릴 건데, 자, 매도 타점은 한마디로 우리 주주님들 원하는 수익률에 맞춰서 원래는 자유롭게 하실 수 있겠지만 더 중요한 거는 매수 타점이에요. 이거 세력들 매집된 평균 단가로 여러분들이 비슷하게 맞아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세력들이 주가를 흔들더라도 자기네들 가격을 터치 안 하고 계속 움직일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죠. 그쵸? 그래서 매매가 들어가도 내 가격이 깨지지 않으니 공포 매도는 없겠다. 이거 가능하시겠고, 자, 이거보다 중요한 거 시간 정보인 건데요. 자, 어떤 시간대가 중요한 거냐? 세력들이 매매 활성화를 붙이면서 막 주가를 끌어올리는 그런 시간대가 있죠. 그 시간대에 매수 매도를 걸으셔야 안전하게 체결되면서 자금이 묶이지 않는 겁니다. 사실은 이것 때문에 정보를 많이 요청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자, 이 정보 순차적으로 정보 드리고 있으니, 자, 010-2764-5985 비홀 남겨주시면 지금 오늘 너무 급락이 많이 심하고 있는데, 자, 여러분 가만히 계시면 안 돼요. 정보 확인하시고 대응하셔야 될 때입니다. 확인하시고, 자, 여러분 아래쪽에 좋아요 버튼이 있는데요. 이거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빠르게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